안녕하세요. 평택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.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은 현재 완판을 앞두고 있으며 마지막 회사 보유분 선착순 동호 지정 중에 있습니다. 그렇다면 브레인시티 대광 로제비앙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일까요? 브레인시티 내에는 주거, 산업, 학교, 병원 등의 다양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대광 로제비앙 오블럭 같은 경우 단지 바로 앞 도보 일 분 거리에 초등학교, 중학교가 있으므로 학세권이 잘 갖추어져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는 안심 통학이 가능한 단지입니다. 또한 이 단지는 넓은 동간거리를 자랑하며 단지 내 조경이 매우 우수하여 입주민들의 주거 만족도가 뛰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브레인시티는 총 만 칠천여 가구의 공동주택이 들어설 것이고 아주대학교 병원 의료복합타운과 카이스트 대학교가 설립될 것이며 현재는 한경국립대학교가 자리하고 있어 명실상부 명품학군이 만들어질 것입니다. 그러므로 앞으로 평택에서 가장 살기 좋은 신도시가 될 것입니다. 평택지제역까지 거리는 차량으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며 삼성전자 평택캠퍼스와 송탄일반 산업단지까지는 신설 도로가 공사를 하고 있어 이 단지가 입주를 시작하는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미 신설 도로는 개통되어 있을 것입니다. 그야말로 직주근접 단지입니다. 이보다 좋을 순 없을 만큼 대광 로제비앙 오블럭의 입지는 뛰어납니다. 브레인시티 내의 대장 아파트 명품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 서두르세요. 이제 남은 동호수가 많지 않습니다. 계약 조건은 계약금 천만 원으로 입주 때까지 쭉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. 이보다 좋은 조건은 이제 없습니다. 분양이 궁금하신 분 연락주세요. 연락처는 일오삼삼 칠삼육육입니다.